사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십팔 번은 자, 유압기기 이제 문제인데요. 자, 보면 유압장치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골라라고 했습니다. 자, 유압장치. 일단 유압은 그 장치 내에서 뭐, 어, 작동률을 가지고 고압을, 압력을 어, 가해서 힘을 발휘하거나 그 다음에 어, 동작 작동을 하고 또 동력을 전달하고 이런 어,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그 기능을 보면, 자, 일단 공기압에 비하여 조작이 안전하지만 응답이 느리다. 공기압보다 느리는 게 아니라 더 빠르죠, 그죠? 예, 공기압이 빠릅니다. 그래서 뒤에 바로, 바로 보도록 하죠. 여기 느리다고 돼 있고, 여기도 압력에 대한 출력이 느리다 했는데 이것도 다, 다 잘못됐습니다. 이것도 잘못됐고, 그 다음에 조작이 전기적 조작과 간단하게 할 수 있고, 무단 변속도 불가능한 게 아니고 이것도, 이것도 가능한데, 그죠? 불가능하다고 돼 있어가지고. 자, 그래서 옳은 것은 하나, 둘, 여기 하나, 둘, 셋, 세 개가 되겠죠. 그죠? 예. 자, 그래서 자, 세 개가 옳은 게 되겠습니다. 자, 보면 자, 유압장치의 이제 특징. 자, 보세요. 그죠? 공, 공기압에 비해서 훨씬 더 빠릅니다. 공기는 압축이 돼서 넣는데 유압의 작동률은 압축률이 작죠. 그죠? 예, 그 압축이 거의 잘 안 됩니다. 예, 그래서 그렇고, 그 다음 출력의 응답도 빠릅니다. 아, 그죠? 그 다음에 무단 변속이 불가능한 게 아니고 가능하다는 얘기죠. 그 외에 이거는 하나, 둘, 여섯 개 다 보기에 나왔던, 나온 건데, 하여튼 그게 네, 빠르고 응답도 빠르고 무단 변속도 가능하다. 이게 잘못 표현이고, 옳은 것은 이제 세 개가 되겠습니다.